중산리 계곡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삼 일 토요일입니다. 지금 법계교 다리 위에서 찍고 있어요. 여기가 지리산 천왕봉 올라가는 입구입니다. 어, 아직도 폭염주의보가 그대로 있는데 아침에는 좀 춥습니다. 어, 오늘 계획은 칼바위 코스로 올라가서 음, 천왕봉에 올랐다가 장터목 대피소에 가서 자고 내일 아침에 또 천왕봉 왔다가 일출 찍고 천왕봉 오 점 이 킬로미터, 장터목 대피소 오 점 일 킬로미터, 법계사 삼 점 이 킬로미터, 로타리 대피소 삼 점 일 킬로미터, 삼 점 삼 킬로미터 올라가야 되네. 중산. 안녕하세요. 어디까지 가요?
천왕봉까지.
갔다가 다시 내려와요?
네.
아, 저는 장터목에 자요.
어, <laughs> 일박 하시네요, 오늘.
아, 이제는, 에? 일박 이일. 일박 이일 동안 사진을 찍어요. 영상도 찍고.
유튜브도 하고 있어요. 유튜브 저 구독 좀 해줘요. <laughs> 자, 명함을 하나 드릴게.
네.
아이고, 오늘 처음 명함 드리는 분이에요.
어, 그래요?
<laughs> 내가 저기 구독자가 지금 명함을 돌려가지고 천오백 명이 됐어요.
네. 어, 네.
삼천 장을 돌렸더니 오십 퍼센트가 구독을 해줬어요.
영상 보겠습니다.
저는 저 삼성 테크노글라스 특수 유리 만들어요.
네.
어디서 오셨어요?
통영에서 왔습니다.
예?
통영.
통영. 아하, 저는 원래 고향이 여기 산청. 지금 사는 데는 서울.
어, 그럼 주말이라고 찾아오신 거예요?
어, 그러니까 저 진주, 산청 고향이고 진주서 고등학교 나오고 서울에서 대학을 나오고 <laughs> 지금 서울에 산 사십 년 됐어요.
어.
나이가 육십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주말마다 등산을 해요. 지리산 한 번, 설악산 한 번.
어, 그래서 유튜브로.
유튜브, 그걸 이제 등산한 걸 유튜브로 올려요. 그랬더니 저 천오백 명이 됐어. 처음에 스물여덟 명밖에 안 됐거든, 구독자가. 명함을 돌려가지고 <laughs>
그래도 영상을 잘 찍으시니까, 그래.
그냥 편집을 안 하고 올려요. 지금도 찍고 있어. 출연하실래? 어? <laughs> 우리 저, 저 목소리는 들어가고 있어. 통천길. 하늘로 통하는 길이다, 이 뜻인데. 하, 먼저 올라가요. 예. 어이구야. 두 사람한테 줬다. <laughs> 명함 두 사람한테 줬어. 비가 많이 왔네. 근데 왜 계곡엔 물이 없지?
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
이렇게 지리산 중산리 계곡을 올라가는 것은 어, 사색의 길인 것 같아요. 사색. 생각하는 시간. 생각하는 시간의 길이다. 생각하는 길이다. 음, 요즘에 책을 한 권 아주 두꺼운 <laughs> 책을 읽고 있는데 행, 행동, 행동이라는 책인데 한 천 페이지 되는 것 같아. 그 책이 내용이 너무 멋지더라고. 와, 생물학에 근거해서 쓴 책인데 너무 좋아. 행동. 지은이를 모르겠다. 교수인데.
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아, 올라가시네.
예.
아, 혼자 가는 거요?
네, 저 가볍게 산, 산 다른다 가지고.
아,
산을 정말 좋은데요.
에, <laughs> 나는 동영상하고 유튜브, 유튜브 찍어요.
아, 그러시구나.
삼성 테크노글라스 와서 구독하세요.
삼성?
테크노, 아, 내가 명함을 하나 드릴게.
아, 예.
삼성, 우리 특수유리 만드는데 제가 대표이사거든요.
아유, 예.
제가 저 유튜브 주소가 우리 회사 이름이에요.
예. 아, 그러시구나.
네, 삼성 테크노글라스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어디서 사, 어디 살아요?
저는 진주라서 가까워요.
아, 예. 아이고, 오랜만입니다. <laughs> 요새도 이리 다녀요?
진짜 오래간만이네.
어, 악수 한번 해, 악수. 아하.
잘 계셨죠?
세 번 다니시는 그분이시죠?
예, 저요? 아, 이분? 이분 유, 유명해. 텔레비전도 나오고 그랬어.
사장님 혹시 세 번, 세 번 지리산을 가,
세 번, 아, 하루에 세 번?
네 번 돼봤는데 촬영을 세 번.
아, 요새는 그래. 예?
어, 이번 주 지금 열 번째라.
뭐 사진 찍는다고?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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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저,
이번 주 열 번째라고.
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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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알았어.
뭘 봐, 휴가 그래.
알았어.
잠깐만, 잠깐만.
어, 김해 사시지야.
예.
아, 이 스타래, 스타. <laughs> 스타라. 잘해가 찍어봐, 잘해가. 아이고.
고맙습니다.
음, 그,
잘, 잘 다녀오세요.
아, 예, 아유.
그 요새도 저, 다녀요?
이번 주 열 번째라니까.
아, 이번 주에.
월요일부터 휴가 있었거든.
근데, 근데 나는 왜 안 만나지? 내가 이렇게 늦게 와서 그러나?
그래도 일주일에 늦게 오시네.
예. 예. 내, 맨날 이제 해 떠야 올라가.
제가 일주일에 그래도 네 번, 다섯 번은 꼭 오는데.
예. 아, 네 번, 다섯 번. 어, 오늘, 예.
예, 그래 오다가 이제 바쁘면 개성문 위에나 올라가다가 안 그러면 천암시에 가다가 배달 들어오면 바로 내려와.
예. 배달 들어오면? <laughs> 저, 저기 뭐야, 오늘 장터먹이 자고 나는 구월 이십육일 날 히말라야 가.
와, 이거.
이렇게 이제 십이 일 동안 안나푸르나, 그, 저, 저, 네팔에, 이렇게, 예?
예. 저번에 저 강원도 아줌마. 강원도 저번에 아줌마 한 삼 주 전에 종자 오는데 오십팔 일간 그 히말라야 갔다 왔다.
예? 예, 예. 오십팔 일이나?
예.
어, 뭐,
이야, 그 아줌마 대단하더라고.
나는 십이 일.
육십, 육십일곱인데.
육십일 고?
예.
아, 그런 양반 하나 있나? 있, 있다, 있다, 있다. 좀, 살이 좀 있는 분.
아니, 살도 없고, 몸도 그렇게 크게 안 하고, 키도 그리 안 크고, 여우에 망가 내려오면서 이야기했더만,
어? 예, 예. 어,
여보 연락처 달라 해가지고,
혼자서?
혼자서 오십팔 동 갔다 왔다 가더라고.
오십팔 일 동안? 아하하하, 대단.
산에 가면 가는 멤버들 있겠지, 다른 사람들도.
나는 혼자 가요.
혼자 해.
어, 여행사 안 통하고 혼자 가.
조심히 갔다 와요. 어쨌든 건강관리 잘하고.
예, 예,
잘 챙기시고요. 나이 제일이니까.
예, 예.
잘 다녀오세요.
<laughs>